치워도 치워도 끝없는 장난감 정글 탈출하고 싶다면 여기는 거실, 아니 아니, 거대한 장난감 정글이에요. 민준이는 이 정글을 다스리는 용감한 대장님이랍니다. 크앙! 공룡수비대! 저쪽 소파 절벽을 지켜라! 블록 악어떼가 나타났다! 그때 정글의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웠어요. 바로 청소대장 엄마 거인이 나타난 거예요. 엄마 거인은 한숨을 쉬며 정글을 헤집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민준아, 발 디딜 틈도 없네. 이게 다 뭐야?
안 돼요! 지금 악어떼랑 싸우는 중이라고요. 민준이에게는 반짝이라는 소중한 정령 친구가 있어요. 빛을 받으면 영롱하게 빛나는 파란 유리구슬이죠. 정글 탐험의 길잡이랍니다. 반짝아, 너는 길을 잃으면 안 돼. 내 주머니 속에 꼭 숨어 있어. 그런데 큰일이 났어요. 새로 나타난 변신 로봇 괴물에 정신이 팔린 사이 반짝이가 주머니에서 톡 하고 떨어져 깊고 어두운 블록 늪지대로 굴러가 버렸어요. 우와, 멋진 로봇이다. 어? 반짝아, 반짝아. 밤이 찾아왔어요. 정글은 이제 무시무시한 미로로 변해버렸죠. 민준이는 반짝이가 너무 걱정되어 엉엉 울음을 터뜨렸어요. 으아, 내 반짝이. 어두운 늪에 빠져서 못 나오고 있으면 어떡해. 엄마와 아빠도 탐험대원이 되어 함께 찾아보았어요. 하지만 정글이 너무 복잡하고 위험해서 도저히 반짝이를 찾을 수 없었답니다.
으라차차, 이 블록산에 있나? 아이고, 여기도 없네.
민준아, 늪이 너무 넓어서 어디에 숨었는지 모르겠어.
슬퍼하던 민준 대장이 벌떡 일어났어요. 내가 직접 길을 만들어야겠어. 반짝이를 구해야 해. 눈빛이 반짝 빛났죠. 기다려 반짝아. 내가 정리 마법으로 길을 열어서 구해줄게. 민준이는 용감하게 움직였어요. 흩어진 블록 괴물들을 상자에 가두고 옷가지 덤불을 개어 반듯한 길을 만들었죠. 정글이 점점 깨끗한 길로 변해갔어요. 영차! 자동차는 차고지로 출동! 책들은 도서관으로 집합! 길이 열린다! 방이 거의 다 정리되었을 때였어요. 구석에 있던 커다란 덤프트럭 동굴을 들어 올리자 그 안에서 익숙한 푸른빛이 반짝 뿜어져 나왔어요. 찾았다! 내 친구 반짝이 여기 숨어 있었구나. 소중한 물건 잃어버리지 않도록 민준이랑 함께 정리해요. 정리에 관한 사연과 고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